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3,300원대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4,000원 찍었다가 하락이 심했는데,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이거 빼면은 2,700원 여기까지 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딱 여기에서 꼬리가 달리면서 반등이 들어왔어요. 자, 1시간 봉으로 보면요. 정확히 2,700원 여기 찍으니까 매수가 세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지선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지선을 안 깨고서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은 더 나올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지금 악재가 있었는데 그게 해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마지막 조율 과정에서 지연이 됐었죠. 무기한으로 지연이 됐었는데 승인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리플은 주봉상으로 보면요. 그러니까 이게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 자체가 개미들이 만들 수가 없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드는 흐름입니다. 자, 이때 11월 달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자마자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오면서 아예 수직으로 상승을 했어요. 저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제가 여름부터 말씀을 드렸죠. 5개월 전에. 정확하게 세력이 매집을 한 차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작정을 했는데 이 흐름 자체가 개미들이 절대 못 만듭니다. 세력들이 아예 매집을 한 차트라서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면요, 세력 준 거예요. 그 흐름이 정확하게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내가 세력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그래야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리플 600원일 때 말씀을 드렸지만요. 제가 이때 개미털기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때 패닉 셀이 심하게 왔었는데, 그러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엄청 했습니다. 의도적으로 펌핑을 시킨 다음에 여기서 다 털었어요. 그 마지막에 패닉 셀 제대로 왔고요. 600원까지 깨졌었는데 저는 개미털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600원에서 잡았어요. 지금도 5배 이상이 올라오는 흐름인데, 자, 지금 리플은 월봉을 잘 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월봉이 중요한 자리가 딱 두 자리인데 1,800원대랑 2,700원대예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자, 여기가 전고점이라서 코로나 터졌을 때 그때 불장이었을 때고요. 그러니까 이때도 보면 알겠지만 덤핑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래량을 숨길 수가 없어요. 한 방에 던질 때 이런 신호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2018년에도 한 방에 던졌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목적이요. 그냥 한 방에 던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덤핑이에요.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서 나중에 얘네가 던질 겁니다.
그 직전에 내가 팔아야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직전에 팔지 못하면 내가 하루아침에 물릴 수가 있는 게 이 리플이에요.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수직으로 조정 없이 들어 올린다라는 것 자체가 그 세력들이 만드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항이 강력한데 여기를 한 방에 뚫어내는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개미 물량으로는 절대 못 뚫어요. 세력들이 뚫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수직으로 상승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는 윗꼬리도 많이 길어졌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번 달에 꽤 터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11일이잖아요. 며칠 안 지났는데 거래량이 상당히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세력들이 정해놓은 목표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매집을 할 때 시나리오를 완전히 정확하게 정해놓고 매집을 해요. 그러니까 뇌동매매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목표가가 오기 전에 직전에 내가 팔아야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 못하면 하루아침에 그냥 한 방에 물릴 수가 있어요. 저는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고요. 010-5933-3168번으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이 목표가에 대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제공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다만 저한테 문의가 굉장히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늦게 보내주시면은 연락이 안 가실 수가 있어요. 선착순 50분한테만 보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최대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